박균택 의원께서 질의하시는 동안 자신이 기소한 내용, 다른 내용, 재판에 가면 알아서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마구잡이로 기소한 겁니까?
박균택 의원님은 감독하세요. 그럼 촬영 감독.
지금 재판되고 있는 것은 제가 기소한 사건이 아닙니다.
마구잡이로. 그러면 그 내용을 전부 다
제가 기소한 사건은 모두 대법원 확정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.
확정 판결 선고된 그 내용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이화영 지사를 일요일 날 불러낸 적 있어요, 없어요? 검사실에서.
주말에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.
일요일 날 기소된 다음이에요, 아니에요?
당시
기소된 다음에 일요일 날 불러내는 게 맞아요, 안 맞아요?
기소된 사건으로 불러낸 것은 아닙니다.
그럼 뭘로 불러냈어요?
외국환 거래법 위반 대북 송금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건이 기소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
일요일 날 불러내는 게 맞아요? 일요일 날 피고를 불러내는 게 맞아요? 검사실로?
피고인이 그것을 요구한 바 있어서 그렇게 불렀습니다.
피고인이 요구한 바가 있다고요?
그렇습니다.
부처님 오신 날 불러냈어요, 안 불러냈어요?
확인을 해봐야 알겠습니다.
부처님 오신 날 피고를 불러내고 일요일 날 불러내고 그리고 수십 번을 불러내고 그리고 회유하고 조작하고 공작하고 진술 세미나하고 진술 세미나 시킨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
진술 세미나 오늘 증인 선서 했어요, 안 했어요?
했습니다.
오늘 증인 선서 했는데 지금 진술 세미나 한 적 없다고 그랬죠? 시킨 적 없다 그랬죠?
네, 없습니다.
그러면 연어 파티 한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
회초밥 파티 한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
자, 사진 띄워주세요. 회초밥 도시락을 17인분, 25인분, 68인분 이렇게 갖고 갔다라고 하는 진술들이 나오고요. 저거는 금방 그거 띄워주세요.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. 부처님 오신 날. 부처님 오신 날 대체휴일이에요. 이날 연어 파티가 있었다고도 해요. 부처님 오신 날 불러내는 게 맞아요? 국민 여러분, 검사는 자기 마음대로 불러냅니까? 부처님 오신 날 불러내서 이 부처님 오신 날은 같이 불러냅니다. 같이. 같이 불러내고 같이 들여보내고 이런 형태의 수사를 하는 게 맞습니까? 김성태 1시 33분, 방용철 1시 33분, 이화영 1시 33분, 1313호, 1313호실 누구 방이에요? 누구 방이에요?
예, 저희 방입니다.
박상용 검사 방이죠?
그렇습니다.
자, 김성태, 이화영 1시 33분에 전부 다 불러내서 수사 같이 했겠죠? 들여보낼 때는 9시 43분에 들여보내요. 조금 아까처럼 얘기해보죠? 본인이 요구해서 그랬다고? 본인이 세 명이 동시에 요구해요? 조금 아까 그랬죠? 내가 일요일 부처님 오신 날 이야기했는데 본인이 요구해서 그랬다? 세 명이 동시에 요구했어요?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?
세 명이 동시에 요구했어요?
답변 기회를 주시겠습니까?
부처님 오신 날 세 명이 동시에 요구해서 세 명이 동시에 나오고 세 명이 동시에 들어갑니까? 답변해보세요.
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는 접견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주말 조사를 선호하는 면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 사건 같은 경우에는 김성태, 방용철, 이화영의 세 명의 대질 조사가 중요했기 때문에 이화영 부지사의 스케줄에 맞춰서 조사를 하는 편이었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죠? 세 명을 부처님 오신 날, 우리가 교도관들에게 물어보면 나는 감옥에 간 사람이에요. 그런데 누가 부처님 오신 날 출정을 합니까? 그리고 세 명을 대질신문을 시키는데 부처님 오신 날 대질신문을 시켜요? 그래서 얼마나 이화영을 봐줘서 그날에 맞춰요? 국민 여러분, 뻔뻔스러운 검사의 얼굴이에요. 보십시오. 부처님 오신 날 다 기소된 다음이에요. 기소된 다음에 피고인들을 검사실로 불러서 회유하고 진술 세미나 시키고 그렇지 않습니까? 리호남이 돈 준 게 나왔어요? 김성태를 불러다가 방용철을 불러다가 이화영을 불러다가, 그리고 이 내용이 그때 전부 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런데 이번에 정권이 바뀌었어요. 아직도 윤석열 정권 그대로 있는 줄 알아요? 정권이 바뀌어서 법무부가 다 조사했어요. 박상용 검사가 불러서 진술 세미나 시켰다고 내가 교도관들에게 확인했어요. 아니 그럼 교도관은 뭐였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교도관들에게 화를 냈다는 거예요. 양심에 손을 얹고 이야기하세요. 이게 다 묻힐 줄 알았어요? 지금은 대통령이 누구예요? 지금 대통령 누구예요?
저한테 물으시는 겁니까?
그렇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입니다.
윤석열은 대통령이 5년인데 왜 대통령이 그만뒀어요? 왜 그만뒀어요? 내란을 왜 저질렀어요? 검찰로 이재명도 죽이고 김건희는 보호하고 자신도 보호하고 이 박상용 검사의 이 진술 세미나 연어회 파티 이게 모두 다 숨겨질 줄 알았는데 이제 이건 숨겨지지 않고 온 세상에 다 드러났어요. 교도관들이 검찰 수사관들이 다 이야기한 거예요. 들어가세요.